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 서머너즈워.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드디어 그날이 왔어요. 8주년 이벤트. 와, 7주년이 어제 같은데 벌써 8주년이네요. 8주년 이벤트 시작됐습니다. 어우, 8주년 초월 패키지까지 떴습니다. 와, 이건 대박이네요. 8마리 동시 소환. 그 중에 한 마리 골라가는 거. 와, 이거 주문서 진짜 너무 이쁘다. 정말 대단한 주문서인 것 같습니다. 8마리 동시 소환이라니. 와, 대박입니다. 패키지라 좀 무리가 좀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역시나 구매하실 분들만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신규 몬스터 떴죠. 신규 몬스터 확률업이 나왔습니다. 요렇게 나왔죠. 불속성 기절과 80% 확률로 2턴간 방어력 약화시키고 단일 타켓 공격이고요. 이건 광역이네요. 광역 침묵, 공격 게이지 50% 흡수. 와, 이거 한 마리라도 가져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적 모두의 공격 게이지 상태를 서로 무작위로 교환합니다. 이후 자신의 공격 게이지를 100% 회복합니다. 와, 바로 턴을 가지고 오는 그런 스킬이네요. 적의 그림자를 묶고 대상에게 단일 스킬을 줄 수 있는 데미지. 보스와의 전투에서는 적용되지 않고요. 우와, 설명도 엄청 길어. 신캐들은 뭐가 좋은지 잘 모르니까 초반에는 지금 좀 고민이 될 것 같아요. 처음에 나왔을 때. 일단 먹어야 고민도 할 텐데. 자, 4성 새로 나온 녀석이죠. 꿈냥이. 기본 공격이 수면이고요. 그리고 이 녀석도 드디어 더블 패시브죠. 더블 패시브입니다. 패시브가 두 가지란 얘기입니다. 기본 공격만 하면 되고요. 참 재밌는 스킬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녀석들은 다 재우는 스킬이 기본적으로 달려있고요. 와, 이건 뭐 2턴간 수면에 빠뜨린다고요? 완전 대박인데요. 잠꼬대라는 패시브는 수면 상태에서 스킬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수면 상태에서 공격을 하면 피해량이 100% 증가하고요. 피해를 받아 잠에서 깨어난 상태면 200% 증가합니다. 와, 정말 좀 재밌는 스킬들이죠. 일단 나와서 사용을 해봐야 평가가 좀 나오겠지만, 와, 이런 녀석들 때문에 이제 무섭습니다. 면역을 무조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면역이. 아, 끔찍한데요 이거. 다 재우는 스킬에 뭐 체력 10%씩 빠지게 하고 뭐, 어이구 무섭네요. 일단 나중에 리뷰를 좀 해봤으면 좋겠네요. 먹어서 먹어야지 말이죠. 아주 무섭습니다. 뽑기 운이 좀 없는 편이라.
자, 신캐를 좀 뽑아봐야죠. 그 전에 여기 보시면 8주년 기념 패키지가 떴습니다. 이걸 왜 소개하냐? 중요한 게 아닙니다. 바로 요거죠. 요거 여기 숨어 있습니다. 요거 받아 가셔야죠. 8주년 소환 마법진 스킨입니다. 요거 8이라고 써있죠. 7이라고 써있던 것도 줬었잖아요. 8이라고 써있습니다. 요거 받아줘야 되죠. 신비 8장과 수정 100개, 에너지 100개까지 챙겨줘야 됩니다. 받아주고요. 그리고 이 패키지는 사실 분들만 사시면 됩니다. 이걸 다 사면 돈이 얼마입니까? 우와, 무섭다. 끔찍하다. 아주 끔찍합니다. 너무 무섭습니다. 이걸 다 사시는 분들이 계시기는 계시겠죠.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죠. 초고수들 분. 그런 분들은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이거 너무 부담됩니다. 일단 치워버릴게요. 근데 저기서 저거 꼭 챙겨주세요. 자, 그리고 우편함에 들어가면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컴투스에게 선물을 받았습니다. 저기다 어떻게 저렇게 숨겼을까? 그냥 일반적으로 이벤트 칸에다 놓지. 자, 저기 패키지에 있습니다. 패키지에 들어있는 거 확인하셔서 꼭 받아주시고, 8주년 우편함은 따로 있습니다. 이렇게 따로 생겼고요. 들어가셔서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 비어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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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어있네요. 자, 이벤트 칸에 들어가시면 여기 아직 버그 때문에 이렇게 좀 있었습니다. 사고가 좀 있었죠? 사고가 좀 있었습니다. 자, 일단 스킨을 바꿔줍시다. 변경을 눌러주시면 7주년, 전 7주년부터 시작했었거든요. 드디어 8주년 스킨을 받았습니다. 자, 여기서 얼마나 좋은 것들이 나올까 기대가 좀 됩니다. 주문서를 조금 모았다가 이제 뽑아봐야죠. 뽑아봅시다. 자, 그리고 드디어 이벤트 칸이 열렸습니다. 와, 이벤트 3가지나 8주년 이벤트가 시작됐습니다. 태생 5성 몬스터 소환 이벤트가 있습니다. 와, 이건 뭐냐면 5성을 한 마리 준다는 얘긴데, 와, 미쳤죠? 대박입니다. 이번 이벤트 때 5성을 2마리 이상은 무조건 가져갈 수 있다는 거죠. 초월을 주잖아요. 초월을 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한 마리를 주는데 어떻게 주냐? 그냥 주는 것도 아닙니다. 정말 최고 이벤트인 것 같습니다. 이건 정말 최고다. 이벤트를 하다 보면 코인이 모입니다. 그 코인이 이렇게 누적에 따라서, 누적입니다. 누적 사용하는 게 아니고요. 지금 제가 3000개가 모였죠? 그럼 두 번은 뽑을 수 있는데 이 8개를 뽑을 수가 있습니다. 총 8개를 뽑아서 그 중에 한 마리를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그 중에 한 마리를 가지고 올 수가 있어요. 일단 뽑아볼게요. 전 3000개가 있으니까 지금 두 마리를 뽑을 수 있네요. 우와, 불속성 오라클. 불속성 오라클입니다. 불속성 오라클 굉장히 좋은 녀석이죠. 전 없습니다. 나중에 여기서 뽑을 게 없으면 전 이 녀석을 가져갈 것 같아요. 두 번째 녀석은 바로바로 불속성 웨폰 마스터. 치워버려야겠네요. 웨폰 마스터는 전 안 좋은 기억이 있습니다. 바로 물속성 웨폰 마스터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신캐라고 다 좋은 건 아니다. 그건 좀 참고해 주시고요. 8마리를 뽑을 수 있다는 거 정말 대박 아닙니까? 그 중에서 한 마리를 가지고 올 수 있는 겁니다. 가장 필요한 걸 가지고 오시면 되겠죠. 전 풍속성 오라클이 가지고 싶네요. 자, 태생 4성 몬스터 소환 방법이 있습니다. 코인 500개. 이것도 마찬가지로 획득하면은 포인트가 쌓여서 전 지금 6번을 뽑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가지고 싶은 4성에서 계속 뽑다가 그 녀석이 나오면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불사제가 없으신 분들은 요번 기회에 챙기시면 좋겠죠. 저 같은 경우는 정 없으면 불속성 리치를 가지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자기가 없던 것들 챙겨오시면 됩니다. 한 마리만 가능합니다. 그게 좀 아쉽네요. 자, 그리고 무한 코인 이벤트 상점이고, 여기가 버그가 약간 있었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 8주년 기념 테마도 줍니다. 받아주시면 됩니다. 클릭하시면 바로 주니까. 자, 8주년 무한 코인 상점. 와우, 이거 대박입니다. 이번에 뭐 복귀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건 다 챙기고 가시고 접더라도 <laughs> 접으셔야죠. 이거 아까워서 어떡합니까. 이거 8주년 이벤트는 거의 퍼주는 거니까 여기서 챙길 게 꽤 됩니다. 전설도 있고요, 데빌모도 있고요, 여러가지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가지 있어요. 요거 포인트 까이는 거니까 근데 좀 생각 잘 하셔서 나중에 좀 구매하시는 걸 추천하고요. 이렇게 보시면 제가 다 받았죠. 마지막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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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겁니다. 초월. 드디어 초월을 뽑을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다들 여기까지 챙기신 분들도 많겠죠. 아직 안 드신 분들도 금방 될 것 같아요. 이번 이벤트 때문에. 아까 보셨죠? 8마리 뽑는 거? 그거 엄청나게 포인트 필요한 거니까 저기까지 금방 가지 않을까요? 자, 그리고 친구 이벤트라는 걸 하고 있습니다. 신비의 소환서 3장을 획득할 수 있고요. 쿠폰이고 자신의 쿠폰 번호를 친구가 사용했을 때 신비 3장씩 계속 들어오는 거니까 8주년을 맞이하여 이렇게 웰컴 선물, 요거를 제가 선물로 줄 수 있네요. 이 쿠폰 번호를 드리면 복사를 해서 친구한테 주면 되는 것 같습니다. 친구가 많으신 분들은 좋겠네요. 부럽습니다. 전 친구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못하겠네요. 아쉽습니다. 1회 사용 시마다, 이걸 계정을 하나 파? 아이 참 너무 아까운데요 이거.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신비소환서 보너스 이벤트도 하고 있죠. 10장 쓰면 1장 주는 거, 100장 뽑으면 10장 줍니다. 그리고 요것도 아직 이벤트 안 끝났고요. 여기서도 신비 또 챙길 수 있는 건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꼭 챙겨주세요. 자, 드디어 뽑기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자, 신비소환서. 당연히 신규 몬스터 확률 up에서 뽑아주시는 게 좋고요. 신규 몬스터 어떤 게 좋은지 나쁜지는 뭐 나중에 판가름이 나겠지만 일단 그래도 안 나와요. 안 나오면 안 나옵니다. 이거 나오실 분들만 나와요. 어차피 여기서 그냥 뽑으세요. 신규 몬스터 확률 up에서 뽑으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가지고 싶어도 못 구해요. 무조건 한 마리는 킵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13장에서 번개가 한 번이라도 쳐주면 좋겠는데. 오! 그래, 고맙다. 고마워. 날개를 본 것 같은데. 극혐. 자, 극혐. 자, 계속 가보겠습니다. 아직 10장이나 남았네요. 오케이. 자, 가자. 우린 할 수 있어. 우린 할 수 있어. 번개 또 칠 수 있어. 가는 거야. 가자. 8주년 소환진 너를 믿어보겠다. 왠지 더 이뻐진 느낌인데. 자, 느낌이 싸합니다. 싸하다는 건 느낌이 안 좋다는 얘기입니다. 더 이상 번개는 안 칠 것 같네요. 느낌이. 한 장 남았을 때까지는 또 끝날 때까지 끝난 건 아니니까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제 촉은 똥이기 때문에 가자! 할 수 있어. 그리고 렉이 지금 정말 심합니다. 5성이 엄청나게 쏟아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다들 초월 뽑고 있죠. 막 5성 막 3, 4개씩 막 뽑으시는 분들도 있고 연속으로 2개 뽑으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건 어차피 운이니깐요. 이것도 마저 뽑고 가겠습니다. 어차피 운입니다. 100장을 뽑든 1장을 뽑든 나오실 분들은 나오는 거라서 그냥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어차피 우리에겐 초월이 있잖아요. 초월을 믿고 가보는 겁니다. 이런 패키지는 치워버리십시오.
자, 무리하지 마시고요. 있는 것만 뽑아주세요. 자, 초월의 소환서, 신규 몬스터 확률업. 이 중에서 하나라도 나왔으면 좋겠네요. 저에겐 찬란이 있기 때문이죠. 찬란은 동시 두 마리가 소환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중에 한 마리 갖고 올 수 있고요. 무조건 무조건 갈라집니다. 가자, let's go. 가자! 아, 제발, 이게 뭡니까? 저 지금 물드루이드 지금 중복으로 지금 몇 번째인지 모르겠습니다. 4번 봤나? 저 그리고 지금 찬란의 소환은 주폭 쌍중복으로 3번 떴습니다. 이것까지 하면. 와, 심각하네요. 이거 뭔가 이상한데. 어떻게 제가 몹이 없는 게 얼마나 많은데 지금 중복만 몇 개입니까 이게? 쌍중복입니다. 저번에도 쌍중복, 저저번에도 쌍중복이었죠. 와, 찬란이 줄어들질 않네. 찬란이 줄어들질 않아요. 계속 두 개 유지가 되네요. 신기하네. 자, 저는 요렇게 떴네요. 뭐 어쩔 수 없죠. 자, 어쩔 수 없습니다. 드루이드 풍속성을 가지고 싶었는데 이거 자꾸 피해가네. 오케이, 오케이. 자, 풍스카이 서퍼를 받고요. 풍스카이 서퍼를 갖고요. 바로 갈아버리겠습니다. 네, 바로 또 찬란으로 만들어버려야죠. 저 같은 경우는 몹이 많이 없기 때문에 비담 같은 걸로 하지 않고요. 바로 찬란 갑니다. 찬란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으니깐요. 와, 근데 찬란이 있는데도 이렇게 지금 쌍중복이 계속 나오다니 참 운이 정말 지지리도 없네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가는 겁니다. 자, 이렇게 상점에서 간거로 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와, 100개나 남았네. 계속 깔고 있네요. 자, 저는 요렇게 떴고요. 자, 아직도 찬란이 두 개가 있습니다. 아우, 든든하다. 든든하다. 든든하고요. 자, 그래도 뭐 이벤트는 아직 안 끝났습니다. 5성 보시면 지금 난리 났습니다. 지금 막 쏟아지고 있어요. 엄청납니다. 다들 좀 원하시는 거 드셨으면 좋겠네요. 중복이라고 정말 실망하지 마시고, 실망하지 마세요. 어차피 좋은 거 계속 나옵니다. 우리 또 찬란 위에도 있잖아요. 5성 주는 거. 그리고 10 플러스 1 10장 뽑으면 하나 주는 거, 요것도 있습니다. 지금 한창 뽑기 할 시즌입니다. 우편함에 가서 찾아서 바로 뽑아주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바로바로 뽑아버리겠습니다. 이거 마무리까지 확실하게 하고 가야죠. 자, 가자! 깔끔하다. 깔끔해. 좋아. 자, 요렇게 저는 마무리됐고요. 여러분들은 요번에 중복 제발 뜨지 마시고 중복이라도 찬란으로 가시면 되니까 너무 실망 마시고 원하시는 걸로 가져가셨으면 좋겠네요. 요번엔 정말 5성 2마리 이상은 무조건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